철학 11번째 시간은 보에티우스 철학의 위안이라는 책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보에티우스는 470년부터 524년까지 살았는데 이 보에티우스의 그림은 그가 쓴 철학의 위안에 나오는 한 장면을 그림으로 그린 것입니다. 보에티우스는 최후의 로마인이자 최초의 스콜라 철학자라고 불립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 중 플라톤주의의 영향을 받아 가톨릭 철학에 영감을 주었죠. 이뿐만 아니라 중세 음악에 기여를 하며 음악 이론가로 음악을 통해 도덕성이 발달할 수 있다고 주장하기도 하였습니다. 철학뿐만 아니라 문학, 철학, 음악, 천문학 등 다양한 학문을 공부하였죠. 그는 로마 귀족 집안 출신으로 문학 철학을 접하고 아테네에서 유학생활을 하였습니다. 뛰어난 학식을 인정받아 집정관, 최고행정사법관까지 갔으나 정쟁에 휘말려 반역 혐의를 받고 감옥에 갇혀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때 갇혀서 쓴 책이 철학의 위안입니다. 이 저서로 큰 인기를 얻게 되는데 이탈리아 교구에서 순교자로 여겨지게 되면서 이후 공식적으로 교황 레오 13세가 성인으로 인정을 하게 되죠. 철학의 위안은 자신이 철학적인 얘기를 펼쳐가면서 자신에게 위안을 주는 책입니다. 이 저서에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시작합니다. 젊은 시절 잘 나갔지만 불행을 겪으면서 늙었다고 말하죠. 이때 나타난 철학의 여신과 대화하게 됩니다. 대화를 하며 철학의 위안을 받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기서 철학의 여신은 우연과 운이 아니라 이성의 법칙을 따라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지 않았기에 병의 원인은 자신을 망각하고 세상의 목적과 원리를 잊었으며 사악한 자들이 권력과 행복을 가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본 것이죠. 진짜 문제가 아니라 세상의 문제만을 지적하면서 나쁜 자들이 세상을 장악했다고 비관적으로 보고 자신이 잊고 그렇기 때문에 불행해진 것이죠. 실제 병이 생긴 거고. 여기서 철학의 역할은 감정을 제거하고 관점을 변화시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 세상의 목적과 통치 원리를 망각하는 것을 다시 직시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어서 첫 번째로 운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운은 행운과 불행이 있어요. 항상 주변에서 자신의 모습을 바꾸면서 오히려 고유한 항상성, 변화에 대응하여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을 지킨다고 합니다. 그런데 운은 의지로 잡을 수는 없고 도망치면서 사람을 불행하게 만든다고 보았죠. 운은 외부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규칙이 없고 수레바퀴처럼 오고 가는 것, 돌고 가는 것입니다. 행운이 오면 불행이 오고 불행이 오면 다시 행운이 옵니다. 아무도 예측할 수 없기에 평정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결국 운이라는 것은 고유한 것으로 우리에게 보이지만 하지만 불행이 오면 행운이 오고 이렇게 수레바퀴처럼 왔다 갔다 하는 예측할 수 없는 것이 운입니다. 우연한 행복, 행운은 공허하다고 보았죠. 진정한 행복은 내부에 있다는 것입니다. 지속적이며 변하지 않아야 되죠. 그게 행복이고 그러한 행복은 최고선이라고 말합니다. 플라톤이 말했던 최고선, 선의 이데아처럼 이성에 따라 나타나는 본성이라고 말하는데 이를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말하는 흔히 행복의 조건이라고 생각하는 재물의 가치를 말합니다. 재물의 가치는 교환의 가치일 뿐이며 그 자체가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는 사물의 본성상 자신의 것이 아닌 등 것들로 자신이 가진 운명의 것으로 만들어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로 재물 보석을 가진다고 진정으로 우리가 자신이 가치가 있어지거나 아름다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행복은 앞에서도 말했듯이 최고선이며 이성에 따라 나타나는 자신의 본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고유하고 내재한 좋은 것인 덕을 찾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죠. 명예 또한 권위로부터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덕에서 나타나는 존경이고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운은 가치가 없고 선함이 없고 선하게 사람을 만들어주지도 못하죠. 근데 여기서 신을 누려야 한다고 말하는데 운이 아니라 신이 세상을 지배하는 법칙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신은 최고선의 형태를 나타나게 되죠. 먼저 행복을 말하는데 행복은 목적이며 더 이상 어떤 것도 원할 수 없는 선이며 완벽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는 최고선을 말하는 것으로 모든 좋은 것들이 모여 완성된 상태입니다. 이러한 최고선, 선을 추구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재물, 명예, 권력, 명성, 기쁨 등을 선이라고 착각하고 추구한다고 보았죠. 본성이 참된 선으로 인간을 이끌지만 여러 오류들이 그 선으로부터 인간을 끌어낸다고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권위, 권력은 지속적이지 않게 행복이 아니며 오히려 권력자인 왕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신경을 쓰며 더 걱정하고 두려워한다고 말합니다. 이어서 이를 포괄하는 쾌락의 특징에 대해 말하는데 쾌락의 결과는 항상 슬프다고 말합니다. 결핍에서 나타나기 때문이죠. 일시적이지 않고 절제하지 않으면 도망가고 끊이지 않는 고통이라고 보았습니다. 이 결핍이라는 것은 우리가 쾌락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부족한 부분을 채울 때 이 쾌락을 느낀다는 것이죠. 가득 찬 거부터 덧붙이는 게 아니라 없는 부족한 부분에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쾌락의 결과는 슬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쾌락이 아닌 진정한 행복인 최고선을 추구해야 하는데 보에티우스는 최고선의 형상이 신이라고 말합니다.
신이 선의 원천이라고 보았죠. 신은 일자의 원리로부터 세상이 움직이고 조화를 이루게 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일자의 원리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플로티노스의 플라톤주의자에게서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행복은 완전성이고 신은 완전하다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신은 최고선이고 행복인데 선과 행복의 실체는 하나이며 동일합니다. 좋은 모든 것이 선에 참여하게 되고 모든 것은 선을 욕구하고 만물의 목적은 선을 추구한다고 보았죠. 선의 형상 자체가 신과 행복의 실체인 것입니다. 이러한 신은 좋음으로 세상을 만들고 움직이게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보에티우스는 만물의 통치자 신이 왜 선한데 악이 존재하는지 의문을 가집니다. 하지만 보에티우스는 이는 신은 악을 행할 수 없기에 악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는 선을 추구하기 때문이고 신이 선으로 세상을 움직이게 하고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보았죠. 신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존재지만 악을 행하지 않기 때문에 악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악한 자들이 아무리 잔혹한 짓을 해도 지혜로운 선한 자들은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선 자체인 행복을 가지고 행하기에 결론적으로 신을 향하고 소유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선으로 떨어져 나온 악은 존재의 길을 멈추게 되고 악으로 돌아선 자들은 인간의 본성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불의에 행한 자가 불의를 당한 자보다 더 불행하다고 하죠. 불의라는 악을 행했기 때문에 악에 더 가까운 것입니다. 그리고 보에티우스가 말하는 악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이 세계는 선, 행복, 완전한 어떠한 원리, 절대적인 원리, 가치로 움직이는데 그것에 반하는 것은 결코 힘을 가질 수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플라톤주의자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플라톤이 말한 이데아, 선의 이데아, 그러한 진리에 따라서 세계가 움직이는데 그것에 반하는 행동이라는 것은 그 세계와 반대되는 척, 진리, 행복과 반대되는 행동이기 때문에 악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러한 악은 세상의 원리와 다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고 그런 악을 행하는 자들도 오히려 불행에 처하고 나쁜 길, 안 좋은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보에티우스는 신의 섭리가 존재한다고 보았어요. 모든 사물의 원인 질서가 섭리인데 이러한 섭리가 움직이고 배치되는 것을 관련될 때를 운명이라고 합니다. 섭리는 신의 이치 자체로 모든 것을 운용합니다. 운명은 움직이는 것들에 붙어있는 계획이고 그 계획을 통해 섭리가 자신의 질서에 두는 것입니다.
신의 예지를 말하기도 하는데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신이 모든 것을 안다면 우리의 운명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닌가? 보에티우스는 신이 그것을 알 뿐이지 정하지는 않는다고 말합니다. 예로 잠을 잘 것을 아는 것과 잠을 실제로 자게 하는 것은 다르다고 말하죠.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알지라도 그것을 강제로 일어나게 하는 것과 다른 의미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자유의지가 있다고 말합니다. 자유의지가 있기에 스스로가 행동하고 선을 행할 수 있는 것이죠. 시간에서 과거, 현재, 미래는 인간의 관점에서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신은 시간을 뛰어넘는 영원성이 있다고 말하죠. 신에게 과거, 현재, 미래는 하나의 당일성입니다. 그렇게 전체적으로 아는 것이지 어떻게 할지 정해놓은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신은 단지 알 뿐이죠. 그러한 신을 통해 최고선으로 행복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최종 정리를 하자면 보에티우스는 운이 일시적이고 외부적인 것으로 진짜 행복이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완전하고 좋음만이 존재하죠. 그것이 최고선이고 바로 신인 겁니다. 그러한 신에 반대되는 악은 그러한 행복이 아니고 불행만 있는 것이고 세계의 원리와 가치에 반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것이고 힘이 없고 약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을 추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선은 좋음인 것이고 행복이고 완전하고 그러한 절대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러한 신은 종교적인 개념도 가지고 있지만 신에 대한 찬양보다는 절대적인 가치, 보편적 진리의 행복을 수용했다고 보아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보에티우스 거요. 다음은 스콜라 철학의 대가, 거목인 아퀴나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